노무현 오른팔, 아.
음.
엠비의 입, 이명박의 입, 민경욱 후보가 만약에 낙선을 한다면 황교안 공천에 대한 문제가 더 책임, 여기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책임. 그렇군요.
애로고지는 반경 이 점 오 킬로미터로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이 고지의 주인이 몇 번이나 바뀌었을 것 같냐?
네, 말 그대로 뭐 전쟁입니다. 뭐 <laughs> 고지에 높이 있어야 상대방의 전략도 잘 보일 텐데요. 자, 그 박 대표님, 먼저 여야가 서로 꼭 사수, 그러니까 꼭 지켜야 되는, 차지해야 되는 지역이 어딥니까?
네. 예, 사활이 걸려 있는, 예, 사활이 걸려 있는. 저는 일단은 북부전선 세 곳을 꼽아봤습니다.
네.
아,
북부전선으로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차지해야 되는 지역구입니다.
네, 북부 지역이 어, 강원도, 경기도, 인천 세 곳을 꼽아봤는데요.
네.
먼저 강원도입니다.
자, 첫 번째 고지.
예, 원주갑.
아, 원주가, 아, 저희 부모님이 계시는 곳이군요.
어, 그렇습니까? 네, 원주갑에는 이광재 민주당 후보입니다.
네.
노무현 오른팔 이렇게 알려져
음,
아.
있죠. 박정하 통합당 후보인데요. 어, 엠비 정권 때 엠비의 입, 이명박의 입 대변인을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청와대에서. 권성중 무소속인데요. 변호사 출신이고 민주당 출신의 탈당해서 이번에 무소속 나온 분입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세 분이 경합을 어, 이루고 있는데 여론조사 결과 한번 볼까요?
네. 아, 여론조사 결과요?
네.
네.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니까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광재 후보가 사십육 점 팔,
음,
네.
박정하 후보가 이십사 점 팔, 권성중 후보가 팔 점 사로 이광재 후보가 상당히 앞서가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왜 원주 갑을 반드시 차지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 강원도 지역이 전체적으로는 여덟 석이 달려 있습니다.
여덟 석.
이 중에서 이 지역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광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네. 그 뭐예요?
왜냐하면 이광재 후보는 지난 그 도지사 경력이 있고요.
네,
네.
강원 선대위원장을 맡았는데 강원도는 전체적으로 보면 인구가 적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중앙 의존도도 있지만 스스로 헤쳐나가야 한다. 이런 숙명년, 숙명적인 어떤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음. 이광재를 큰 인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합당 입장에서는 이광재 바람을 차단해야 합니다.
아.
그래야 강원도가 보수적인 색채가 강하기 때문에 석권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네.
아. 아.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광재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음.
그래야 적어도 네 석 이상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근데 과거에 비해서는 보수적 색채가 상당히 엷어졌습니다.
어.
이유는 평화, 한반도 평화, 아, 불, 바람이 좀 불었고요. 이 접경지대에 군사보호시설들이 규제가 크게 완화됐습니다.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강원도 좀 표심이 요동치고 있다.
음.
음.
그런데 과연 이광재가 여기서 어 만약에 압승을 한다면, 지금은 여론조사 상황이 상당히 앞서고 있습니다.
네.
예.
압승을 한다면 전체적으로 강원도 여덟 석이 어떻게 변화할지 모른다. 지난 선거에서는 일 대 육이었습니다. 그
음.
네.
무소속이 한 석이 됐었는데요. 이게 사 대 사 이런 균형을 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이 중요한 겁니다.
아, 그렇군요.
아, 참.
네.
우리 대표님, 그 후보자들이 친구가 아닌 이상 호칭을 후보라고 좀 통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막으로 좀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이, 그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알,
알겠습니다.
그거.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은 북부고지 첫 번째 지역 강원도 봤고요.
네. 네.
자, 두 번째 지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인천 연수 을.
인천 연수 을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 지역에서는 민주당의 정일영 후보, 통합당의 민경욱 후보, 정의당의 이정미 후보가 나왔습니다.
네.
인천도요, 어, 열세 개 지역이 있습니다.
아, 네.
지역구가요. 근데 지난번 총선에서는 민주당 후보가 어, 일곱 분이 되셨고요. 어, 당시에 새누리당, 통합당 계열이죠. 네 분이 되셨고 두 분이 무소속이었는데 두 분 무소속은 새누리당 계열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상은 칠 대 육, 박빙 지역입니다.
아.
아,
박빙이군요.
네. 근데 인천 연수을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흔히들 알고 있는 송도 신도시가 있는 지역이고요.
예.
송도 신도시가 있다 보니까 어, 고급 아파트들이 많죠.
아.
보수성이 강합니다.
아.
인천의 강남 이렇게 불리우는 곳입니다.
네. 지금 현재 여론조사 결과 한번 좀 살펴보고 싶네요.
네, 지금 현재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리서치뷰에서 조사했는데요. 민경욱 후보 사십일 점 칠, 정일영 후보 삼십이 점 사, 이정미 후보 십구 점 삼 퍼센트로 민경욱 후보가 앞서가는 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우여곡절 끝에 후보가 됐는데
네.
네,
민경욱 후보가 앞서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민경욱 후보를 여기서는 주목해야 합니다. 아까 음. 여기서 강원도는 이광재 후보를 주목해야 하고 여기서는 민경욱 후보를 주목해야 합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분이 두 번 공천에 떨어졌다가 살아났습니다. 부활의 아이콘.
그렇죠.
네.
네.
근데 황교안 대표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죠. 대변인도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황교안 공천, 이른바 황교안 공천에 대해서 어, 민경욱 후보가 당선이 돼야만이 잡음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러나 마, 민경욱 후보가 만약에 낙선을 한다면 어, 황, 황교안 공천에 대한 문제가 더 책임 이런 것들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보면 정일영 후보하고 이정미 후보가 나오기 때문에 진보표가 분산이 되고 있거든요.
책임. 아. 아.
막판의 관심사는 과연 단일화를 할 거냐? 여기에 관심이 좀 모아지고 있다
아.
단위, 단일화가 중요해지겠네요, 여기서는요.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강원도와 인천을 살펴봤고요. 이제 세 번째 지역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경기 안양 동안 을입니다.
자, 안양 동안 을로 가겠습니다.
네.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안양 동안을은 심재철 후보가 나오는 지역입니다.
네. 아, 원내대표죠.
민주당에서는 이재정 어, 후보고요. 정의당에서는 추혜선 후보. 두 분 다 비례대표입니다.
예.
네.
비례대표로 두 분이 이제 지역구에 뛰어들어서 세 분의 의원이 직접적으로 어. 지금 붙는 가장 빡센 지역이죠.
와. 아, 네.
근데 에, 심재철 후보는 누구냐면 오선 의원입니다.
아.
오선 의원이고 그다음에 원내대표이고요. 지금 전직 국회 부의장을 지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 황교안 대표 다음으로 넘버 투, 이인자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분이거든요.
네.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셋 다 지금 현역 의원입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한 명만 살아도 어려워요.
이재정 후보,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이재정 후보 사십육 점 팔, 심재철 후보 삼십삼 점 육, 추혜선 후보 칠 점 일 퍼센트로 이재정 후보가 한 발 앞서가고 있습니다.
와, 그렇습니까?
네.
자, 이 지역 지금 초선 의원 두 명과 원내대표입니다, 현역.
네. 네, 원내대표죠.
네. 한 명과의 경쟁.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지역입니까?
왜냐하면요, 아까 이제 심재철 그 후보가 가지고 있는 통합당 내에서의 위치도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만약에 종로에서 황교안 대표가 만약에 낙선을 하신다면 이인자가 그 선전을 해야 하는데 지금 통합당 내에서 리더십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 심재철 의원만한 리더십을 가진 분이 별로 없습니다.
음.
경력상 본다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아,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재정 후보가 이긴다면 한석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 그런 측면이고, 특히 이제 안양은 이 오선, 육선 의원들이 즐비했습니다.
음.
옆 지역구가 이석현 육선,
아. 네.
와.
그다음에 이종걸 오선, 이 세 분이 다들 오선, 육선 분이었는데 민주당에서 경선을 통해서 두 군데는 바뀌었습니다. 신인으로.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심재철 의원이 굉장히 잘했지만 피로감, 변화에 대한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다. 안양 전체. 다만 그런 심재철 의원이 굉장히 노련하기 때문에 그런 바람을 어떻게 막아낼 거냐.
아.
여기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아이.
이야기를 듣고 봤더니 정말 총선은 전쟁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